자, 이번 문제는 우리가 역함수를 이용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f prime x를 보게 되면 f prime x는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육이 되겠죠. 대입하게 되면 이제 우리가 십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플러스 이십사 플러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팔은 이것은 f'의 g의 x가 되는 것이죠. 대입하게 되면 삼의 gx의 제곱 마이너스 육 g의 x 플러스 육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리하게 되면 이제 우리가 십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육은 이게 되기 때문에 육은 약분될 수 있겠고요. 이제 우리가 삼을 약분하게 되면 이제 우리가 gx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 gx가 되겠고요. 마이너스 넘겨서 우리가 사의 x제곱 마이너스 x 이런 식으로 될 수 있겠죠. 이것을 우리가 인수분해하게 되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인수분해할 수 있습니다. gx의 마이너스 이 엑스라고 될 수 있겠고요. gx에다가 그 다음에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로 인수분해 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이것은 이제 우리가 보면 사의 x의 x 마이너스 일 되기 때문에 이 엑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해가지고 여기다 마이너스 하면 딱 이가 마이너스가 떨어지는 거죠. 이렇게 인수분해 될 수 있겠고요. 는 영이 되어서 는 영, 그러니까 는 영 받겠죠. 는 영 되어서 우리가 g의 x는 현재 우리가 이 엑스가 되겠고요. g의 x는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개가 나오죠. 자, 이제 gx는 현재 우리가 역함수라고 됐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여기다 써보겠습니다. gx 역함수니까 f inverse x가 현재 이 엑스가 되는 걸 먼저, 먼저 풀어보게 되면 이 말은 우리가 역함수의 성질에 의해서 우리는 f의 이 엑스가 x가 되는 것이겠죠. 대입하겠습니다. 대입하게 되면 이제 우리가 팔 엑스의 삼 승 마이너스 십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플러스 k가 x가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이것을 우리가 보게 되면 k만 남겨 넘기겠습니다. k는 이제 마이너스 팔 엑스의 삼 승 플러스 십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일 엑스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이것이 영과 일에서 실근을 가진다는 얘기는 이제 우리가 영과 실근을 가지기 위해서는 여기에다가 우리가 영을 넣은 것과 일을 넣은 거 해보면 되겠죠. 영을 넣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영을 넣게 되면 k가 영이 나오죠. k가 하나 나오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을 넣게 되면 k에다 넘겨서 일을 넣게 되면 k 플러스 칠 되겠죠. 근을 가지다가 이제 곱하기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k라고 하는 것이 이제 마이너스 칠부터 우리가 영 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로 이제 이걸 보겠습니다. 이제 f inverse x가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것을 우리가 보게 되면 f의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이, 이것이 이제 x가 되면 되겠죠. 자, 이제 보겠습니다. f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이 마이너스 x라고 하는 것이 는 영이라고 해놓고 이것이 이제 영과 일 사이에서 근이 있으려면 영을 대입하면 어떻게 되냐면 영을 대입하면 f의 이 마이너스 영 그리고 f의 그다음에 여기다 일 넣어야 되겠죠. 일이면 f의 영 마이너스 일, 이것이 현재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두 영과 일 사이에서 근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에프 이를 대입하게 되면 에프 이는 이제 팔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십이가 되는 것이죠. 팔 되겠네요. 팔 더하기 k가 되겠고요. f의 영은 이제 k가 되겠죠. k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영 작거나 같다는 거니까 k라고 하는 것이 이제 마이너스 팔부터 일 사이가 되기 때문에 최소값은 이제 우리가 마이너스 팔 될 수 있겠죠. 최소값은. 최대값은 우리가 일 되겠습니다. 최소값은 그래서 마이너스 팔이 되고 최대값은 일이 되기 때문에 정답은 육십사 더하기 일이 되어서 우리가 구한 정답은 육십오가 정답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사이값을 정리해서 풀면 더 쉽겠죠. 이거 여기, 여기는 그냥 풀었는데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 부분도 똑같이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에프 이엑스 마이너스 x는 영 해놓고 영을 대입해서 f의 영 그리고 일을 대입해서 f의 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서 작거나 같다로 해서 풀면 더 쉽겠습니다. 에프 영은 k가 되겠고요. f의 이는 우리가 팔이 되겠죠. 칠 플러스 k 이렇게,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돼서 똑같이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푼 것이 더 쉬울 수 있겠습니다. 사이값 정리를 이용하면 더 쉽겠습니다. 정답은 육십오 우리가 구할 수 있었습니다.